이 골목에서 감자로 시작해보는 거야. 어떤 이름이 좋을까? 친근하면서 특색 있는 브랜드로 성장할 이름. 그래, 그거야. 역시 내 안목이 틀리지 않았어. 열정 감자. 이렇게 감자튀김만으로 대박 나실 줄 아셨어요? <laughs> 열정 하나로 열심히 하는 모습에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열정 감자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동안 미뤄왔던 가게 상표 등록, 오늘은 꼭 해야겠어. 먼저 키프리스에 들어가서 유사상표가 있는지 검색해보라는 거지? 아니, 열정감자 상표가 이미 출원되어 있잖아. 날짜가 열정감자 방송일? 지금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제 상표를 다른 사람이 출원했어요. 열정감자는 제가 만들어낸 이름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죠?